예쁘죠? 아주 예쁜 건물이에요. 저희가 주민센터 있던 자리에 이렇게 예쁜 건물을 다 지었어요. 그리고 개관했어요. 여기서는 방정환 교육센터라고 하는데요. 방정환 교육센터에서 AI, 드론, 로봇 등을 교육합니다. 방정환 교육센터가 몇 층짜리예요? 1층, 2층, 3층, 4층, 5층, 6층, 7층, 7층짜리. 돈이 얼마 들었죠? 약 120억 정도 들어서 만들었는데요. 이제 1월에 문을 엽니다. 벌써 개관은 했고요. 여기서 로봇, 드론, AI를 배우게 될 겁니다. AI를 활용하는 법도 중요하지만요. AI의 시작, 그리고 AI가 어떻게 전 세계로 제공되어서 최첨단의 경제를 이끌어가는지를 배우게 될 겁니다. 서영교 국회의원이 만들었습니다. 우리 시구의원들과 구청장과 만들었습니다. 이제 이런 AI 교육지원센터, 드론 교육지원센터, 로봇 교육지원센터를 저는 서울 각 구마다 몇 개씩 만들겠다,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한번 서영교와 가보시죠. 미래로.